아직은 먹을 수 없. 솔깃한 제안. 안녕하세요. 먹기 위해 운동하는 남자 양코치티비의 양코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잠실 야구장에 왔는데요. 갑자기 웬 야구장이냐고요? 제가 바로 야구 경기를 이렇게 하러 온 건 아니에요. 그런 생각들은 버리세요. 자, 그럼 무엇으로 칼로리 소비하려고 이곳에 왔냐 하면요, 바로 응원이에요. 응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바로 응원으로 칼로리 소모하기입니다. 자, 이제 응원을 하면 몇 칼로리가 나오는지 알아볼 건데요. 근데 또 응원은 혼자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셔왔어요. 자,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양코치TV 야구장 응원편 촬영을 도울 어, 두산베어스 팬 박민재라고 합니다.
우, 반갑습니다. 이분이 누구냐 하면요, 우리 민재 친구는요, 제 친한 동생이에요. 사실 제가 야구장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정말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그럼 바로 이제 응원하러 가면 되나요?
아, 그 전에 일단 티켓부터 뽑고 또 잠실 야구장을 제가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 여기가 용품샵인가요?
그렇습니다. 여기가 두산베어스 용품샵이고요. 그러니까 용품샵이 그냥 의류랑 그런 거 말고도 이런 핸드폰 용품, 그런 액세서리 그런 거 되게 많거든요.
아, 여기가 여기가 경기장 내부구나.
여기는 이제 위펜이라고 우리 두산베어스 선수들이 입는 유니폼이나 의류랑 똑같은 재질의 똑같은 퀄리티의 그런 상품을 판매하는 매장입니다.
저거 저기 그러면 저기 지금 치어리더 자리 아니에요? 그러면 저기 우리가 저기서 보면 치어리더도 잘 보이는 거 아니에요?
아, 저쪽 자리가요. 치어리더 앞이라 제일 어 응원도 열심히 할 수 있고 그런 레드석이에요.
음.
의자 색깔처럼.
아.
이쪽 위에 네이비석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레드석보다 훨씬 위에기 때문에 야구도도 잘 보이고 응원단상 앞이기 때문에 응원 열기가 또 덜한 것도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네이비석을 더 좋아합니다.
오, 그런, 그런 심오한 뜻이 역시 오늘 모시고 오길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완전 처음이어가지고 그래도, 그래도 치어리더는 저희가 더 잘 보이지 않아요?
일 회에는 약간 그, 저 보세요, 흐름을.
날려버려 안타 안타 날려버려 안타 안타 날려버려 백민기 안타 백민기 백민기 안타 백민기 안타 수비 두산의 정수비 막, 막 개인 응원가 하나 있어. 와.
여러분, 지금 시간이 저녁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제 진행을.
딱 배고플 시간이죠?
<laughs>
네, 양코치님은 어떨까요? 양코치님 배고프지 않으세요?
어, 네, 배는 고픈데 지금 너 아직 재고 있어가지고.
야구장 먹을 거 진짜 많은데 안 먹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직 이게 먹고
아니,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그것만 대답하면 돼요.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아니 근데 일단 아직은 먹을 수 없어요. 제가 지금 칼로리가 별로 안 나와요.
진짜 안 먹을 거예요?
잠깐만, 이거 언제 갖고 왔어?
한번 먹어.
근데 제가 이거 먹고 그러면 이 약속을 어기는 게 돼요.
그럼 이렇게 합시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취미로 또 야구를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양코치님 야구 훈련 시켜드릴게요. 그러면은 그 훈련으로 칼로리 소모하는 거예요. 여기서 먹은 거 일단 먹고. 어때? 솔깃한 제안.
아, 어떡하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맛있다.
걸려들었습니다, 여러분. 양코치님 지옥 훈련을 기대해 주십시오.
멋있어. 삼겹살 맛있겠다.
왼손 머리 위로 오른손 머리 위로 톡톡 치며 최강두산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네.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여행을 떠나요. 김태호 최강두산 김태호.
아, 경기가 이제 끝나고 지금 일단 칼로리가 오백삼십칠 칼로리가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우리가 먹은 <laughs> 언제 운동하죠?
지옥의 야구 훈련으로 그 살 다 빼드리겠습니다.
아까 먹는 게 아니었어.